굿모닝, 비모닝. 네, 오늘 4월 26일 아침 전국적으로 비가 오네요. 그래서 비 오는 오늘 아침에 비모닝으로 여러분한테 인사를 드립니다. 네, 7번 국도에 안개도 껴있고 비도 오고. 네, 그래도 오늘은 실방이 없지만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초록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초록초록한 나무들이 너무 싱그럽죠. 비를 맞으니까 아주 색깔이 깨끗합니다. 네, 오늘은 비모닝 인사를 드립니다. 비모닝 인사. <laughs> 네, 저희 집 화단, 베란다 화단에 두 번째, 여기 첫 번째 꽃이 다 지고 나니까 두 번째 꽃대가 올라와가지고 여기 19송이 폈는데 또 여기 한 14송이 정도가 또 하나 폈어요. <laughs> 굿모닝 하네요. 네, 예쁜 제라늄 꽃이 빨갛게 폈습니다. 작년에 꽃꽂이 해가지고 키웠는데 이렇게 꽃대가 계속 몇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올라오네요. 색깔이 너무 화사하고 이쁘죠? 네. 네, 비가 오는 호산공원. 비를 먹으니까 아주 깨끗하네요. 초록초록한 나무들이 너무 예쁩니다. 깨끗해 보이죠? 네, 오늘은 4월 26일 비모닝 굿모닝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하늘이 잔뜩 흐렸어요. 비가 전국적으로 옵니다. 네, 뉴스를 들으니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 그래서 오늘은 비모닝으로 아침 인사드립니다. 네, 비모닝 굿모닝. <laughs> 제가 좋아하는 옆에 저희 집 바로 옆에 호산공원. <laughs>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살고 있는 허니연구소 허니할매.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일출은 못 잡고, 네, 비 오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아침 인사드립니다. 비모닝 비모닝 굿모닝 굿모닝. 싱그러워요. <laughs> 초록이 색깔이 너무 상큼해 보이는 아침. 네, 저희 집 동네 <laughs> 비 오는 모습. 네, 모두 모두 빗길 운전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 비가 오지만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토요일 날, 내일이 수요일이네요. 내일은 수요일에 일출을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아침에 강릉으로 병원에 외출을 해야 돼서 중간에 바닷가에서 일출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비 오는 화요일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